싫은 게 음식물 쓰레기 <laughs> 버리러 가는 건데요. 뭐 귀찮기도 하지만 여름에는 어쩔 수 없이 냄새가 많이 나서 괴롭습니다.
네, 그런데 이 음식물 쓰레기를 가지고 작품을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. 참 발상의 전환이 놀라운데요. 어떤 작품인지 구경하러 가시죠.
네.
주방의 골칫거리 음식물 쓰레기. 그런데 이 쓰레기를 버리기는커녕 신주단지처럼 모시는 사람들이 있다. 그들의 특별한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. 서울의 한 사무실. 여느 곳과 비슷해 보이지만 한쪽에 마련된 이색 공간 포착. 정겨우면서도 소담스러운 작품들이 시선을 끄는데 이 모든 작품들은 음식물 쓰레기로 만든 것. 작품을 만든 이는 강명순 씨. 그녀의 손끝에서 음식물 쓰레기는 새 삶을 얻었는데 첫 시작은 거창하지 않았다.
귤 먹다가 색깔 너무 이쁘다. 이게 뭐야? 그러고는 그냥 던져놨는데 귤 껍질이 너무 이쁘게 마른 거예요. 야, 이거 뭐 좀 하나 만들어 보자.
그날 손주들이 사무실을 찾았는데
뭐야?
늙은 오이랑 귤이랑 포도 껍질이랑 포도씨요.
와, 니네 작품 만들면 재밌겠다.
네.
이거 햇빛 쨍쨍 나서 잘 말렸네.
네.
야, 늙은 오이는 색깔이 이쁘다, 야.
음식물 쓰레기를 챙기는 것은 이제 가족들의 일상이 돼버렸다.
항상 음식물 쓰레기 막 챙기시죠?
네. 저희 신랑이 조금 약간 깔끔한 편인데 이렇게 음식 같은 거, 과일 같은 거 깎아 먹고 냉동실에 얼려놔요. 장모님 갖다 드려야 된다고.
그녀에겐 세상에서 가장 값진 선물. 내친 김에 직접 손주들과 작품을 만들어 보는데 아이들의 흥미도와 집중도는 그야말로 최고.
엄마 아빠가 생각지도 못한 거 만들어서 애들이 성취감이 너무 좋은가 봐요.
작품을 만들면서 그녀의 인생에도 소소한 변화가 생겼다.
살짝 우울증이 왔었거든요. 그런데 이 쓰레기 갖고 놀다가 쓰레기 갖고 작품 만들다가 그게 싹 없어졌어요.
쓰임이 다한 자리에서 다시 선물한 삶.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시대. 그래서 그들의 따뜻한 시도가 더욱 값져 보입니다.